10살 즈음엔 세상이 아직 크고 어른들은 전부 정답을 쥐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. 친구가 나를 왜 갑자기 안 불러주는지, 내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는데 마음은 괜히 쿡쿡 아프다. 시험 점수 하나에 하루 기분이 갈리고 넌 뭐가 되고 싶어 질문이 슬슬 무겁게 느껴지기 시작한다. 아무것도 모르는 나인데 이미 선택을 요구받는 기분이 든다. 20살이 되면 자유를 얻은 줄 알았는데 사실은 선택지가 너무 많아져서 더 불안해진다. 다들 앞으로 달려가는 것 같은데 나만 제자리에 서 있는 것 같고 하고 싶은 것과 잘할 수 있는 것 사이에서 계속 흔들린다. 연애도 그렇다. 좋아하는 마음 하나로는 부족하다는 걸 처음 깨닫고 상처받는 법도 배운다. 괜히 밤에 혼자 이렇게 사는 게 맞나 생각하다가 다음날 아무 일 없다는 듯 웃고 다닌다. 30이 되면 비교가 더 조용해진다. 예전처럼 티나게 부럽진 않은데 남들 인생이 은근히 눈에 밟힌다. 일은 점점 능숙해지지만 마음은 쉽게 지친다. 이 회사가 맞나? 이 사람이 맞나? 이 선택을 계속 끌고 가도 되나 같은 질문이 머릿속에서 반복 재생된다. 실패가 더 무서워져서 도전 앞에서 한 번 더 망설이게 된다. 40쯤 되면 책임이 몸에 달라붙는다. 나 하나 잘 되는 게 아니라 누군가의 삶까지 함께 짊어지고 있다는 느낌이 든다. 부모님의 건강, 아이의 미래, 내 체력과 시간의 한계가 동시에 다가온다. 예전엔 참을 수 있던 것들이 갑자기 버거워지고 나답게 산다는 말이 이상하게 사치처럼 느껴질 때도 있다. 그리고 그 이후의 나이엔 후회와 받아들임이 섞인다. 지나간 선택들을 떠올리며 그땐 왜 그랬을까 생각하다가도 결국 그 선택들이 지금의 나를 만들었다는 걸 인정하게 된다. 외로움은 조금 다른 모양이 되고 잘 버텨온 하루가 조용히 자랑스러워진다. 큰 행복보다 아프지 않은 하루가 더 귀해진다. 이렇게 보면 말이야, 나이별 고민은 전부 달라 보이는데 사실 핵심은 비슷해. 나는 잘 살고 있나? 이 질문을 형태만 바꿔가며 계속 붙잡고 사는 거지. 그러니까 지금 내 고민이 어느 나이에 있든 이상한 것도 늦은 것도 아니야. 그냥 인간이면 다 겪는 구간이야.